하나, 둘, 셋. 저는 오늘 친구들을 만나러 갑니다. 지금 타지에 살고 있는 친구들이랑 중간인 대전에서 만나기로 했어요. 그래서 거의 에어비앤비 안에서만 놀 것 같아가지고 그냥 이렇게 편하게 입어줬고 어그를 신어줄 거예요. 오늘 날씨가 막 춥진 않아서 좀 더울 수도 있을 것 같긴 하지만 어그를 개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제 새벽에 이렇게 친구들한테 줄 편지도 썼어요. 무려 저 제외 여덟 명이라서 진짜 새벽 세 시까지 썼습니다. 아니 너무 시간이 없어. 아니 너무 바쁜 걸 어떡해. 핑계야 사실. 핑계긴 해. 다녀올게요. 한 시간 이십오 분.
잠시 후 우회전하세요.
춥겠죠?
브이로그 찍어야 돼.
귀여워. 난 지금 살래. 그래.
유명해. 근데
여기 빵 만들고 계셔.
열심히 해. 너무 열심히 하면 민망할 것 같아.
난 주연이가 민망해하는 게 너무 웃겨.
결제 필요하실 분
하셨어요? 여기 본점 주차장.
문화원에
와, 이거 진짜 무겁다. 무거워서 그래. 대박. 나랑 똑같은 거 낸 두 명.
어, 주먹 가위?
가위바위보.
야, 야, 자기 지금 표정 아, 이거 큐알 이거 하면 바, 되는 거야?
응. 귀엽다, 근데.
일 인 일 박스요? 야, 나 갑자기 눈을 떠보니. <laughs> 야.
아무것도 없는데 왜?
야. 뭐야? 맞아, 우리 홍대집 같아.
아니, 어떻게.
완전.
어, 나 여기도 있네.
귀엽다.
방 이 번. 내 거 패딩 좀
야, 너무 귀엽다, 우리.
팀 나눠서 그거 시키는 거 할래? 릴스에서 봤던 거?
그러면 좀 샴페인이랑 어울리는 게 뭐야?
어떡할래?
이거다. 이거다. 예쁘지?
근데 여기 안 담기는 것 같아.
타이머 되나?
예뻐, 근데. 난 맛있어.
맛있어?
<laughs> 얘들아, 그래서 뭘 먹지?
비비큐 어때? 비비큐?
잘 써 있어. 귀엽다.
아니,
근데 그거
치킨이랑 떡, 엽떡이랑
그냥 끝난 거야?
해 먹을까?
조금만 시켜 아니면.
맞아, 그래서. 맛있겠잖아. 와, 잘했다, 플레이팅.
얘들아, 너무 예뻐. 그니까.
<laughs> 어머, 어머, 잘하셨네.
해줘야 되는 거 아니야? 그니까. 야. 그니까. 저희 러프예요.
너 뭔가 했는데.
학교처럼 행동하자 이제부터.
그래.
Yes. Yes, yes, yes.
이렇게 박수던데 요즘에.
맞아. 소리가 나냐고.
우와, 우와, 우와. 다리, 다리도 찍어줘.
아니,
다, 다리도 이러고 있어.
나 와일드 덕 같이 이래도 될 것 같아. 기훈아, 기훈아, 잠깐만. 기훈아, 이거 한번 꼬였다.
하나, 둘, 셋.
도현이 이거 저게 못 붙여 천장에 우리?
메리 크리스마스.
뭐가 점점 뭐가 점점 나오고 있어.
선명해.
점점 나오고 있어. 실체가 드러나고 있어 지금. 귀엽다.
이 무엇이냐면 <laughs> 릴스 찍을 준비.
카메라 테스트하러 왔어요.
카메라 테스트 하세요.
그리고 우리 다 그거 편집해주는.
짱 귀여워 우리. 안 나와.
안 나와.
Click or click.
야, 짱 귀엽잖아.
나와? 엉덩이 좀 내려줘. 나도 자리가 없는데. 나와?
브이로그.
우리는 심장 쫄리는 거 못하겠다.
언니 다음 순서 나란 말이야.
그래, 우리 그때.
떨려.
벌써? 잠깐만. 야, 벌써? 다 나야. 어.
알로에 냄새가 그득하다니까?
그니까.
아니, 너무 누가 술 찍어 넣었는데.
하나, 둘, 셋.
그냥 맛있잖아.
우리 생각보다 나쁘지 않아.
뭐야?
괜찮네. 그냥 알로를 너무 안 넣었다.
그니까
부끄럽다, 얘들아.
야, 왜 이렇게 많이 넣었어? 오래 걸리더라고.
이게 나는 이게 뭔 냄새인가 했어.
역시 연륜, 연륜.
언니다, 언니.
연륜, 연륜.
냄새를.
야, 저거.
귀엽다.
생일 축하합니다. 사랑하는 소금이 생일 축하합니다.
이거 완전 브라우니야, 브라우니.
진짜 맛있다.
완전 내가 좋아하는 맛이야.
야, 이거 완전.
야, 이거 우리 안 먹었으면 큰일 날 뻔했다.
나 너무 약간. 왜? 너무 리얼로 먹은 거 아니야?
안 먹었으면 큰일 날 뻔했어.
아, 웃겨.
어, 옌 언니 고마워.
언니 고마워.
고마워.
덕분에 먹는다.
왜냐면 진짜 맛있는데?
어, 내가 많이 안 단단한 맞아, 맞아, 맞아. 약간 밸런스 나오네. 그 다음 나야.
어, 아니야. 내 거 아니야.
만들어 뽑았다.
이건 바나나가.
뭐야? 왜? 잠옷 입으라고 줬어. 야, 좋은데? 그거까지 너무
아니.
야, 열심히도 했다.
어, 뭐야?
진짜 크리스마스 선물이네.
맞아. 그래서 샀어.
야, 냄새가 여기까지 난다. 너무 좋아.
응.
비누 냄새나.
하나.
잠깐만, 언니야? 언니. 아니야. 나 결혼했다 언니야. 어, 이 언니니까 유진이를 죽였지.
저 언제?
아니, 아니, 아니야.
얘가 교환종이야.
나 아니야. 왜 이러면? 아저씨, 아저씨.
아니야. 기훈아.
그냥 지목하자, 기훈아.
빨리 정해. 빨리 정해.
골랐어?
하나, 둘, 셋. 기훈아 진짜 빨리 안 돼. 스겜 스겜. 하나, 둘, 셋. 응.
선택했네, 얘. 근데 이미 이렇게 고른 거면 빨리 해봐. 자, 그러면 발표하겠습니다.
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
죽었습니다. 시민이.
야, 눈치야.
너 왜 그래?
얘들아.
근데 이게 뭐야?
편지를 썼어.
이럴 줄 알았어.
지은이. 아, 감사합니다. 민지.
정말 감사합니다.
어, 감사해요. 지은이. 유진.
네, 감사합니다. 아, 여기가 인스타 아이디를 써.
어, 인스타 아이디로 썼어. 아, 뭐야? 귀여워. 지은이.
뭐야?
읽어도 돼?
구나.
어, 그래서 느낌이 딱 왔어.
울어?
어머.
왜 울어?
예빈아 고마워.
왜 울어? 나도 눈물 나.
언니 울어. 언니 오열한다. 나 도희가 우니까 울고.
나도 나도.
어떡해, 도현이 울어.
나 누가 울면 운단 말이야. 아, 얘도 울어. 너는 왜 울어?
아니 웃긴데 웃긴데 눈물이 나와가지고. 아 웃겨.
얘들아, 우리 메리 크리스마스 할까? 하나, 둘, 셋. 메리 크리스마스!
나 들어.
Merry Christmas! Merry Christmas!
뭐 할 건데? <laughs> 너무 정적 아니야? 아, 좋다.